밥 먹자.
어, 어, 허리, 허리 하자마자 밥 먹자고?
어, 일어나자마자. 야, 먹어야지.
야, 역트업으로 도배되네.
와, 형님, 저 보잖아요.
아.
땀 보세요, 땀.
감사합니다.
역시 트레이너십이네.
그래, 고맙다. 유튜브 가족들 반갑죠? 오늘 제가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요, 문찬이랑 언수랑 인천 오게 됐는데, 아, 기훈이가 허리가 아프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오늘 운동으로 한번 개선 좀 시켜보겠습니다.
기훈 괜찮나?
어, 왔나?
야, 기훈. 내가 안 그래도 호준 형님 모셔왔다.
못 걷는 사람은 걷게 한 그 양반 아이가.
어, 이 양반이.
어, 여기 안 나.
아, 기훈이 니 일어나서 인사 뭐하나?
어, 죄송합니다, 형님. 아, 허리 삐끗해가지고, 이거. 진짜 시작하는 거 합니까, 형님?
근데 왜 다쳤어?
무거운 거 이렇게 들다가 좀 살짝 데드리프트 자세로 들다가 들었는데 들기 직전에 껍질이 뭐 번개친 것처럼 빠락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허리랑 엉덩이 쪽이랑 한쪽 한쪽 왼쪽 왼쪽 아픈데 일어나면
응. 한쪽이 아프나 아니면 중앙이 아프나? 한쪽 어디 왼쪽? 오른쪽? 못 일어나 아예. 아파도 한번 일어나봐야지. 어떤 자세 안 나오는지 봐야 되니까.
이쪽 이쪽인데
혹시 숙일 수 있나? 요때?
이쪽 이쪽
어, 이쯤이네. 일단 천장 보고 다시 또. 이번에 잠깐. 아! 네, 명란젓 다쳤다.
야나!
빠그 빠그. 다리 들 수 있겠네. 들어봐. 왼쪽 다리 들어봐. 더, 더. 여기서부터 아프나?
응.
좀만 더.
아.
와, 내려가. 너무 힘 빼봐. 아, 힘을 못 주네. 또 한번 조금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요렇게 들어서 요렇게 외측으로 회전시키면 장요근이라고 허리에 요렇게 붙어있는 근육 중에 하나인데 그 기능을 아예 못하고 있어요. 보면 힘줘! 못 버티잖아. 장요근에 일단 <laughs> 마사지가 좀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살짝만 마사지. 숨 크게 들어마셔. 후. 좀 아프지?
아, 아이고.
좀만 좀만 버텨. 다시 마시고 비명 지르지 말고 후. 웃지 말고 웬만하면 피 힘을 최대한 빼야 돼.
아, 너무 아픈데 형님.
어, 아파 아파 원래. 잘 버티네. 다시 마시고 후.
아, 좀 조금만 쉬나 너무 아픈데.
아,
지금 상황이 어때요, 지금 보니까?
다리 각도에 따라 틀린데 여기서부터 이까지 올리면서 이제 허리 힘을 많이 쓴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들 때 일단 통증이 생긴다면 허리를 지금 못 쓰고 있고 이 통증이 있다라는 거지. 다리를 들 수 있잖아. 근데 왼쪽 다리는 들자마자 통증 느끼고 있어. 발을 살짝 이렇게 잡고 그대로 유지하면서 뒤꿈치 바닥에 계속 대이면서 접어.
예.
오케이, 스톱. 접고 다시 다시 밀어. 밀고 안쪽으로 회전시켜. 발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아까처럼 여기 컨택하고 할 거거든.
예.
버텨야 되는데 악소리 내면 힘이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악소리도 내면 안 되고 아프면 후 계속 뱉으면 돼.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설명 좀 해주십시오.
그 장요근이랑 근육 컨택을 해놓고 이 방금 내가 가르쳐준 움직임이 장요근의 어떤 기능이야.
예.
내가 이제 컨택을 해서 야, 니는 이런 움직임을 한대, 니는 이렇게 쓰이는 거대를 알려주는 거야. 방금 했던 그대로 해야 되는데 한 다섯 번만 하지.
예.
일단 마시고 후 뱉으면서 이제 아까 다리 움직임. 그렇지. 천천히. 급하게 하지 말고. 다시 안쪽 회전. 오케이. 마시고 뱉고 계속 반복하면.
아, 너무 어려운데. 근데 형님, 여기 왜, 왜 아파요, 형님?
야, 손으로 꾹 누르니까 아프지, 임마.
아, 뭐, 그럼 내가 몰라, 임마.
어, 맞아. 그냥.
트랑이요. 좀 할게.
저한테 하지 마십시오.
안 가, 빼고. 요거 이제 고관절을 자기 가동 범위보다 내가 수동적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얘가 이까지 움직일 수 있으면 내가 조금 더 늘려서 이렇게 늘려주는 거야.
아! 오, 허리 뚱뚱해서 여기 아픈데, 여기 올라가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뚱뚱한.
뭐 중에?
야, 장어 귀엽네.
귀여운데 좀 무섭다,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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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가 너무 아픈데, 이게.
어, 엉덩이 앞으로 조금만. 후.
와우.
여기, 여기 늘어나 있지.
늘어나, 이게. 예.
잠깐만 보자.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게. 갑자기 비명 지르지 말고 살짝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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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
그래서 여기서 살짝 내 밀어. 한 십오 초만. 아래말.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일, 이, 이렇게. 말 시키는 이유는 말하면 호흡을 무조건 하게 돼 있거든. 힘 빼고, 빼고, 빼고.
아, 근데 허리가 아픈데 와 다리를 찝니까, 이게.
이번 조금만 더. 그러니까 허벅지 뒤쪽도 골반의 어떤 기능이랑 연결이 돼 있어서 골반이 또 잘 움직여야 허리가 또 덜 아프거든.
예. 예. 예.
발냄새 괜찮습니까?
어, 갈매기 똥냄새 좀 나오네. 아따, 힘드네.
뭉치고 좋아. 의사, 의사 양반이 돼지라서 망정이지.
아.
웬만하면 못해.
힘 빼고 천천히 후. 힘 빼고 긴장을 풀어게. 이대로 유지하고 천천히 살짝만 들게. 여기서 조금만 더 갈게. 후.
아.
아예 네가 긴장을 주면 훅 빼고 있어. 여기 늘어나 이제.
아. 예.
빼고 우르르 굴러서 몸 뒤집어봐. 어, 예, 죽는다.
어, 어. 아, 이거 많이 만져주는 주네.
이 양반 잘해. 체중이 있으니까 잘 만져. 봐봐, 한쪽 손에 엉덩이가 있잖아.
어, 어. 귀엽게 봐주세요, 형님. 숨 쉬어래? 방금 그냥 척추 기립근을 조금 이제 릴렉스 시킨 거고요.
주먹 근데 시원하다, 뭐.
그리고 이제 지금 할 거는 요방형근이라고 척추에 요렇게 붙어 있어요. 요렇게 붙어 있는 애들을 제가 조금 마사지를 합니다. 아파도 후를 해야 돼, 알겠지? 시작. <laughs> 참아야 돼. 딱 발 잘 밟고 호흡 한 스무 번 정도? 엉덩이 들지 마. 목을 움직이지 말고 골반만 이렇게 살짝 해주면 당겨봐. 왔다 갔다.
하나 이게. 왜?
그 있잖아 왜?
하는 느낌?
어, 좀. 어, 미쳤다.
아, 이, 이 위로 올리다. 허리 아프네.
올리는 느낌이 아니라 골반을 살짝 아랫배로 당긴다는 느낌.
예.
요렇게 살짝만 유지를 해봐. 이렇게 유지하고 턱 당기고 안쪽 코 막고 이게 마시고 이 해가지고 알잖아. <laughs> 그렇지? 아니 웃기게 하지 말고 힘 주고.
한쪽 코는 왜 막는 거예요?
한쪽 코를 막는 이유는 그 요렇게 마시는 거랑 아 해서 마시는 거랑 이거랑 이거랑 틀려요.
예.
그러니까 양코로 마시는 게 호흡이 훨씬 덜 들어가. 한쪽 코로 막아주면 숨이 많이 들어갑니다. 코로 마실 때 배를 밀고 골반 움직이지 말고 마시면서 배를 밀어봐. 어? 마시라고 임마. 아니 마실 줄 모르면 어떡하노. 자, 일단은 마실 때는 무조건 코로 마시고 뱉을 때는 무조건 입으로 뱉어야
줄 알지?
예.
돼. 마실 때 네가 힘을 다 풀어버려. 배에 긴장을 했죠.
아, 계속, 계속 힘주고 있을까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가슴 부풀면 안 되고 배가 부풀게. 내 손 밀어. 그렇지. 틀.
끝까지 뱉어, 끝까지 다. 다. 요거를 기반으로 살짝만 엉덩이 힘 써가지고 허리 안 아프게, 허리의 힘이 엉덩이랑 허벅지 뒤쪽으로 스트레스가 가해지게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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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배랑 발을 이렇게 벌리고 벌리는 힘을 살짝 주잖아요.
예.
하고 행동을 빠릿빠릿하게 하지 말고 좀 천천히 하고 통증이 있으면 살짝 다시 시작해야 돼.
예.
오케이?
예.
벌릴 때 여기 힘을 짜낸다고 생각하고 시작. 좀, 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내려왔을 때 또다시 이렇게 힘을 푸니까 손이 잘 들어가잖아. 힘 줘봐. 손이 안 들어갈 거 아니야. 형 손이 계속 안 들어간다고 생각해야 돼. 하고 더 들 수 있으면 들고, 아프면 다시 내려놓고. 근데 힘은 빼지 말고. 자, 스.
귀에 수중분만.
스. 오.
와, 애기 머리 보입니다.
자, 시작. 스.
나왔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와! 야, 임마 실하네, 이거.
예쁘게 와주세요, 형님들.
목이 거북목이 좀 심해가지고 호흡을 제대로 못해서 베개 올리고 다시 허리 안 아픈 최대 지점에서 계속 짜와서 힘줘봐. 시작. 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더, 더, 더. 오케이. 그리고 나서 골반을 먼저 쓸 줄 알아야 돼. 엉덩이가 땅으로 간다 생각해봐.
이거
어.
형님 광고 나올 것 같은데요?
어.
찍어도 됩니까?
안 돼, 안 돼.
야, 이거 누르니까 장운동이 활발하게
야, 야, 뭐 쌌나? 아, 식도염 있어가지고 나는.
야, 야, 깨비 개안나? 야, 깨비 이상하다. 덜덜 떤다, 야. 야, 깨비 이상하다. 덜덜 떤다, 야.
어, 미쳤다. 자, 형처럼 이렇게 일직선 들어. 여기서도 똑바로 딱 자세 유지하고 허리 지금 엄청 꺾여 있잖아. 요거를 살짝 이 골반을 위로 올린다 생각해. 골반을 살짝 아래쪽으로 당겨. 스톱. 유지하면 허리 좀 덜 이제 덜 꺾이잖아. 느낌 들어? 배로 힘 가고 엉덩이 힘 가고 호흡 받아. 스. 턱 당기고. 그렇지. 데드리프트 하듯이 골반 쓰면서 살짝 내려가. 그러니까 이게 내릴 때는 골반 살짝 꺼내주고 다시 일어날 때는 골반 넣어가. 옳지. 근데 가슴이 굽으면 안 돼. 요렇게 유지가 계속 돼야 돼. 지금 살짝 오목하잖아. 이 오목함이 내려갔을 때도 과하게 꺾이거나 아니면 둥그러지는 게 아니라 살짝만 오목함 유지하면서 배 힘은 계속 유지하고 다시 쭉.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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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여기 접히는 거 느껴져?
네.
여기에 힌지 동작이라고 하는데 요 동작이 잘 나와야 돼. 오케이? 일어나서도 돼야 돼. 일로 와봐 이제.
어?
오?
어? 어?
어?
어?
우와!
어때?
난 일어나, 원래 일어나긴 했는데.
아니, 일 대일 잠깐만.
아, 맞다. 아, 원래 일어나긴 했네.
여기서 방금 무릎 꿇었던 자세를 유지를 하고 정수리는 서울 구경한다 느낌으로 길게 쓴다는 느낌으로 계속 가서 상상해야 돼.
너보다 훨씬 큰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야, 근데 키가 커졌는데요?
크다 크다. 두 번째 발가락 십일자로 여기 잘 밟아야 돼. 발가락 떼시면 안 돼. 하고 지금도 허리 또 꺾었잖아. 당겨. 골반을 이렇게 위로 당기고 가슴 내려주면서 그렇지 유지를 하고 배 힘 유지. 그 다음 골반 쓰면서 천천히 내려가고 데드리프트 스톱. 천천히 구간만 내려가지. 배 힘 배짜면서 골반 살살 쓰면서 옳지. 여기 지금 느낌 와?
그리고 여기 느낌 와?
예.
요 느낌과 요 느낌과 요 느낌으로 내려가야 돼. 오케이? 여기 접어주면서 다시. 아, 방금 일어날 때도 네 마음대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계속 배 힘이 유지가 되면서 여기서 이렇게 계속 가야 돼.
어.
이 허리 모양을 유지를 해야 돼. 꺾이거나 둥글면 안 돼.
아, 예, 알겠습니다.
요, 요 자세를 유지하면 무조건 무조건 피고. 자, 이렇게 열 개만 할게요, 여러분들.
와, 힘들다.
빠그 빠그. 이제 바닥에 살짝만 앉아봐. 조심하게. 지금 하는 거는 이제 발바닥이 쥐가 자꾸 날 것 같다 해서 한 번만 스트레칭하고 다시 한 세트만 하고 끝낼게요. 오케이? 한쪽 다리는 이렇게 접어주고 가슴 살짝 펴고 다리 쭉 펴봐.
다리를 피면 네 허리가 이렇게 안 되는데, 형님?
어어. 그걸 유지를 해. 그래서 형이 좀 잡아 당길게. 시작. 힘 빼 호흡하고.
음.
떨려도 돼, 떨려도 돼. 이렇게 하면 발바닥부터 종아리 그리고 허벅지 뒤쪽까지 다 늘어난다고 보면 돼. 호흡해야지, 호흡. 아우, 냄새 왜 이래 나와요? 어, 미쳤다.
이 양반이 허준이긴
어,
오케이.
허준이야.
허준이긴 허준이야.
요까지 하고 이제 테스트를 처음에 했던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아이.
아까 처음에 했을 때 일단은 왼쪽 다리를 들지를 못했고 아까 외회전 시켰을 때 못 버텼어. 근데 일단은 들어보고 또 안 되면 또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되거든요. 더, 더, 호흡으로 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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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우와, 우와.
좀 많이 들리죠 아까보다. 운동이 되고 그 다음에 들어봐 다시. 그래서 외축으로. 그래서 여기서 버텨봐. 시작.
네, 알겠습니다.
조금 버티는 힘이 생겼어요.
형님.
트랑이요. 와, 덥다 진짜. 근데 허리 숙일 때 아프다.
지금 뭐합니까, 형님?
허리 숙여봐.
와우. 줄었다, 맞지?
어, 진짜?
진짜가 아니야.
긴장만 되는 정도 지금은?
음.
살짝 힘만 좀 긴장만 되는 정도.
그러니까 통증이 지금 백 퍼센트랑 몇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아.
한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 이상 본인이 느끼기에 통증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아, 맞네, 진짜 통증 없다고 이제 진짜.
일단은 움직임이 많이 좀 좋아졌고.
어, 임마 다 나온 것 같은데?
아, 오늘 손을 볼 수 있나?
형이네 마.
왜? 야!
<laughs> 먹어야지.
야, 나가서 볼이나 찾아!
어. 귀엽게 봐주세요, 형님. 저는 근육에 대해서 이제 스트레칭이나 이런 운동을 시킨 건지 치료 개념에서 한 게 아니에요. 얘가 허리 근육을 많이 사용함으로써 통증이 있기 때문에 다른 부위의 애들로 보조해주게끔 어, 그렇게 한 겁니다.
잡아줘. 아. 와, 훨씬 괜찮아.
오케이? 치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는 운동이에요, 운동.
밥 먹자.
어, 일어나자마자.
어, 어, 야, 허리, 허리 하자마자 밥 먹자고?
야, 먹어야지.
야, 역트업으로 도배되네.
아, 형님, 저 보잖아요.
아.
땀 보세요, 땀.
감사합니다.
역시 트레이너십이네.
그래, 고맙다.
뭘 가연일 걸까?
오, 야, 눈이 다 나왔는데, 갑자기?
뭐라고?